안창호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개막을 앞두고 토트넘의 손흥민이 유력한 득점왕 후보 중 한 명으로 뽑혔습니다. 영국 통계 매체 더 애널리스트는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후보를 예상하면서 손흥민을 맨체스터 시티의 엘링 홀란드, 리버풀의 모하마드 살라와 함께 득점왕 후보 세 명 중 한 명으로 소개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리그 이십삼 호 골을 터뜨리면서 살라와 함께 득점 공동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 매체는 손흥민이 살라와 나란히 골든부츠를 받았지만 페널티킥 득점이 하나도 없는 데다 득점 전환율에서 살라에 크게 앞서는 놀라운 득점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이 년 연속 득점왕에 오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올 시즌 개막을 앞두고 어시스트 능력이 뛰어난 크로아티아 출신 멀티 플레이어 이반 페리시치가 토트넘에 합류한 만큼 손흥민의 득점력이 지난 시즌 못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 선수가 삼 위라는 결과에 승복하지 않는 해외 팬들은 에스엔에스에 이 뉴스를 언급하며 대단히 큰 분노를 보였는데요. 작년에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준 손흥민 선수가 평가절하 당했다며 트위터 등의 매체에 손흥민 응원 메시지가 한동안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세계 최고의 프로축구 리그로 꼽히는 이피엘의 이십이 스물세 시즌이 오는 육 일 오전 네 시 리그 개막전인 크리스탈 팰리스와 아스널의 경기를 시작으로 구 개월간의 대장정에 돌입하게 되는데요. 국내 축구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손흥민의 소속팀 토트넘 홋스퍼는 육 일 오후 열한 시 홈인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사우샘프턴을 상대로 새 시즌 개막전 킥오프에 나섭니다. 과연 손흥민 선수는 개막전에서 득점포를 가동할 수 있을지가 궁금하네요. 또한 손흥민 선수가 포함되어 있는 토트넘 홋스퍼의 순위 예측도 매우 흥미로운데요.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 축구 전문가 다수가 토트넘 홋스퍼의 이십이 이십삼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삼 위 등극을 예측했습니다. 사 일 비비씨는 이십이 이십삼 시즌 개막을 앞두고 축구 전문가 스물두 명이 전망한 새 시즌 EPL 사 강 순위를 공개했습니다. 토트넘의 예상 성적은 삼 위였습니다. 축구 전문가 여러 명이 예측한 결과를 토대로 점수를 매긴 결과 맨체스터 시티가 칠십구 점으로 일 위, 리버풀이 칠십사 점으로 이 위를 차지했고 토트넘이 서른여덟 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이후 순위는 첼시, 아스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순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일, 이 위표를 하나도 받지 못했지만 삼 위표를 가장 많이 획득했습니다. 스물두 명 중 열일곱 명이 토트넘을 삼 위로 꼽았다고 하는데요. 네 명은 지난 시즌에 이어 사 위를 유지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토트넘이 사 위권 바깥으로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전문가는 한 명뿐이었습니다. 좋은 평가를 받게 된 이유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 EPL 최고의 공격 조합 손흥민과 해리케인의 존재, 활발했던 여름 이적 시장 성과 덕분이었습니다. 특히 작년 득점왕을 가져갔던 손흥민의 존재가 토트넘 홋스퍼의 예측에 기세를 많이 가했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일 년 노팅엄 포레스트에서 은퇴한 글렌 머레이는 우리는 지난해 십일월 콘테 감독이 부임한 이후 토트넘이 발전하는 모습을 목격했다. 세계 최고의 선수인 손흥민과 잉글랜드 대표 공격수인 해리케인 등 그들의 화력은 필적할 만한 상대가 없는 수준이고 콘테 감독의 플레이 스타일이 잘 짜여 있어 실점도 많지 않을 것이라고 토트넘 공격진의 우세를 점치는 등의 평가를 점쳤습니다. 토트넘 출신 저메인 제나스는 여름 이적 시장 영입이 팀을 다른 수준으로 끌어올렸다. 지난 시즌 퍼포먼스를 재현할 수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나는 토트넘이 꽤 편안하게 삼 위로 시즌을 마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맨시티와 리버풀의 우승 경쟁의 변수가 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천구백팔십 구십 년대 스코틀랜드 국가대표로 활약했던 팻 레비는 누군가 판을 흔든다면 그건 좋은 선수들을 영입한 토트넘이 될 것이라는 생각을 밝혔습니다. 현역 시절 에버턴에서 오래 뛰었던 레온 오스만도 수비 문제를 해결한다면 토트넘이 다크호스가 될 수 있다. 안 그래도 대단했던 공격진에 히샤를리송이 가세했다. 손흥민 외에 또 다른 공격수가 힘을 보탠다면 그들은 리그 내 어떤 팀이 와도 공략할 수 있다. 작년에도 손흥민 케인 라인을 막을 수 있는 수비진은 손꼽을 정도로 적었다. 여기에 콘테 감독의 리더십이 더해지면 그들은 해낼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덧붙였습니다. 또한 이런 손흥민 선수의 뒤를 잇고 싶다는 선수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국대 공격수가 롤모델로 손흥민 선수를 꼽아 화제입니다. 레스터시티에서 뛰는 잉글랜드 대표팀 공격수인 레스터시티 소속 하비 반스입니다. 윙어로 뛰는 반스는 손흥민과 살라처럼 많은 골을 넣고 싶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반스는 스카이스포츠와 인터뷰에서 난 공 없이 잘 뛰는 선수다. 뒷공간을 더 노릴 것이다. 레스터시티의 전력 분석관과 의논한 결과다. 지난 시즌 손흥민과 살라의 많은 골을 분석해봤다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어 반스는 두 선수는 위험한 지역의 뒷공간을 가장 잘 파고드는 선수들이다. 그래서 그 선수들이 그렇게 골을 많이 넣었던 것이다. 그 장점을 내 경기에 적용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손흥민은 살라와 함께 지난 시즌 스물세 골로 공동 득점왕을 차지했는데요. 특히 손흥민은 페널티킥으로 다섯 골을 넣은 살라와 달리 페널티킥 골이 단 한 골도 없어 더욱 득점왕의 의미가 큽니다. 한국인으로는 물론 아시아인으로서도 역대 처음으로 유럽 빅리그 득점왕에 올랐다는 점은 매우 의미가 큰 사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새 시즌 손흥민은 이 년 연속 득점왕 등극에 도전하게 됩니다. 득점포 예열은 순조롭게 마쳤습니다. 한국에서 가진 두 경기를 포함해 프리시즌 네 경기에서 두 골을 넣고 삼 도움을 곁들였다. 삼 도움 모두 단짝 해리 케인의 득점으로 연결됐습니다. EPL 통산 최다 합작골 마흔한 골 기록을 보유해 EPL 역대 최고의 공격 콤비로 인정받는 손흥민과 케인이 이 기록을 어디까지 늘릴지도 새 시즌 관심거리입니다. 다만 손흥민의 새 시즌 득점왕 등극이 작년보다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살라흐와 케인이 건재한 데다 지난 시즌 포르투갈 리그 득점왕 다윈 누네스, 독일 분데스리가를 정복한 괴물 엘링 홀란 등 세 골잡이들이 경쟁에 가세해서인데요. 영국 베팅업체 스카이베트가 책정한 배당률을 보면 손흥민의 득점왕 등극 가능성은 다섯 번째로 높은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홀란드가 일 위에 올랐고 살라흐, 케인, 누네스가 차례로 이에서 사 위에 자리했습니다. 맨시티에서 아스널 유니폼으로 갈아입은 가브리에우 제주스가 손흥민과 함께 공동 오 위로 매겨졌습니다. 이런 순위를 또다시 깨뜨리며 이 년 연속 득점왕의 자리에 손흥민 선수가 당당히 올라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